와, 눈이 많이 와버렸구나. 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칠일이고요. 현재 시간은 오후 다섯 시 오 분이 지났고요. 음, 아침에 새벽까지만 해도 눈이 이렇게까지 막 나무에 걸쳐 있거나 이러진 않았는데 오후 내내 어, 거의 폭설 수준으로 온 것 같아요. 지금은 약간 소강 상태고, 저도 일을 하고 이제 집에 올라가는 중입니다. 아, 멋지네. 설경이 아주. 아우, 미끄럽다. 라이트를 꺼야 또 이쁘나? 아, 그러네. 아, 예, 예전 흑백 같다. <laughs> 고생이 많으십니다. <laughs> 아, 물 올까봐 막 다들 난리구나. 그래도 도로는, 도로는 낮에 그래도 영상이어가지고, 아, 야, 이게 전체 풀샷을 좀 잡았으면 좋겠네. 이게 너무 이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고 있는 건데, 아, 육안으로는 다 보이는데, 나무에 걸친 것까지 보이는데, 이 고정 화면으로는 안 잡히는구만 또. 오, 눈이 또 날린다. 음, 그래도 어제 새벽까지 해서 김장을 다 마무리를 해, 해놔서 이제 뭐 크게 걱정거리가 없습니다. 어, 쌀 있고, 어, 나무 넉넉히 해놨고, 어, 김치 있고. <laughs> 그러면 이제 <laughs> 어, 겨울날 준비는 다 돼 있어서, 아, 이렇게 눈이 와도 뭐 아주 행복하지. <laughs> 오늘 같은 눈으로 사실 눈사람 만들어야 되는데 일하느라고 바빴네. 내일도 일을 가야 되고 모레도 일을 가야 돼요. 그런데, 어, 제가 못 내려올 정도로 눈이 많이 와버린다. 그러면 이제 전화해서 미뤄야지. 아, 여기 나무가 하나 쓰러졌네요. 음, 똥 분질러져 버렸네. 길로, 그나마 길로 조금밖에 안 나왔구나. 아, 야. 주말 정도에 톱을 가지고 내려와서 길이 소통이 좀 잘 될 수 있게끔 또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, 집에 올라가는 길에 나무 쓰러진 게 없을라나 모르겠네. 지금 무거, 눈이 무거워서 저는 올라가서 군불 떼고 냄비밥 해서, 어, 뜨신, 뜨신 밥에 김장김치 얹어서 길게 손가락으로 찢어서 <laughs> 요럴 때는 또 손가락 좀 빨아도 괜찮아. <laughs> 그, 그 맛이니까. 내일은 아침에 뭐 영하 이, 삼 도 정도 나와 있는데 산에는 한 오 도 이상 떨어질 것 같고요. 음, 밤새 눈이 많이 안 오면 일을 가야 될 것 같고, 모레는 영하 팔 도 정도 지금, 어, 단양에 잡혀 있는데, 어, 산에는 한 십일 도, 십이 도 정도까지 떨어질 것 같아요. 본격적인 겨울이 시작이 됐는데 첫눈부터 이렇게 거의 폭설로. 아, 이게 스릴이지. 겨울은 겨울 다와야 돼요. 겨울은 겨울답고, 여름은 여름답고, 봄은 봄답고, 가을은 가을답고. 산 사람은 산 사람다워야 되는데 자꾸 요즘 도시 사람이 돼가지고 <laughs> 큰일 났네 이거. 아, 제가 어제 털신을 하나 샀는데 어제 일 끝나고 이제 제천에, 제천으로 일을 가가지고 이마트가 이제 옆에 있길래 이마트를 가서 작년까지 신었던 털신이 이제 바닥이 거의 빵꾸가 나고 이래가지고 다 버렸더니 어제 사긴 잘 샀네. 아니, 사, 오 년 전만 해도 이마트 가면 칠천팔백 원, 뭐 구천팔백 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고무로 된, 어, 뒤에 없는 실내화처럼 이 앞에 덮인 신발에 털만 이렇게 붙여져 있어가지고 되게 쌌는데, 아이, 그거 이제 한 오 년, 오, 육 년 신고 버렸더니 어제 갔더니 만 원씩 다 올라가 있네. <laughs> 그래서 만 오천 얼마였나? 만 칠천 얼마였나? 아니 또 모형을 거의 크록스처럼 만들어 놔가지고 일부러 비싸게 받는 것 같아요. 그 어제 털신을 딱 샀는데 오늘 딱 눈이 와버리네. 지금 다섯 시 십사 분 됐는데 올라가면 또 깜깜하겠네. 어, 역시 고지가 높을수록 지금 한 삼백 정도까지는 올라온 것 같은데 눈이 훨씬 더 많이 온 것 같아요. 밑으로는 길에, 길에는 안 쌓이는데 여기는 길까지 쌓여있잖아. 나무 쓰러진 거 있으면 이제 걸어 올라가야 되는데 톱을 안, 톱이 차에 없어서. 제발, 제발. 지금 앞쪽에 보면 길 쪽으로 이렇게 누워있는 나무들이 있어요. 이제 이런 게 위험해요. 무거운 눈이 막 와버리면 얘네들이 그냥 톡 부러져 버려. 아유, 산에, 산에 다람쥐도 춥겠다. 토끼, 토깽이도 춥고, 멧돼지도 춥고, 고라니도 춥고, 노루도 춥고.